대한민국 또 우리 서울 시민 위에 충만히 임하는 복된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의 삼수, 신의 삼수, 신의 한수가 아니고 신의 삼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죄인된 백성들을 구원하기에 이 땅에 오셨죠. 그 구원을 이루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탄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어떻게 하든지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권력을 이용하고 유대 산헤드린 공권력을 이용하고 군중들의 이 흥분을 충동을 일으켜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도록 하는 일을 성공시키죠. 그래서 예수는 두들겨 맞고 신의 아들이 두들겨 맞고 짓밟힘을 당하고 벌게벗김을 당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사단은 성공했어요. 목적 달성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사단은 성공한 그걸 이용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더라. 할렐루야. 사단은 이와 같이 죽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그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리라고는 생각을 못한 거죠. 이게 이 사단의 머리와 하나님의 이 한수, 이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의 이 비밀은 이와 같이 사단의 성공까지 이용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시더라. 할렐루야. 두 번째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죽음 속에 들어가 죽음을 파괴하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을 지배하고 있는 죽음의 세력을 파괴한 거죠. 사단은 죽이면 끝날 것으로 알았는데 죽음을 통해 구원을 완성하죠. 나아가서는 죽음의 세력까지 파괴하고 하나님의 본 생명의 모습을 부활로서 보여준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단은 생각지도 못하는 일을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그 일을 인간 역사 속에서 이루셨더라. 하나님의 아들이 힘이 없는 모습으로 죽고 죽음 속에 들어가는 이런 이 패배의 모습을 보였지만 그걸 통해 구원을 이루고 죽음의 세력을 파괴하셨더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세 번째 한수가 뭐냐 그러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이 죄에서 죄 사함을 얻고 하나님 백성으로 거듭나서 신의 생명, 부활 생명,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는 하나님의 삼수, 신의 삼수를 놓친 거죠. 일곱 머리 열 뿔을 가지고 최고의 권력과 최고의 머리를 모아서 그 수단을 총동원해가지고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는데 그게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고 죽음을 파괴하는 부활을 가져오고 믿는 자들이 죄사함과 부활에 참여하는 축복을 이 땅에서 얻는 이 놀라운 신의 삼수, 이 신의 비밀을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2장 12절을 보면 이러한 비밀을 우리도 몰랐는데, 관원도 몰랐는데, 이 땅의 지혜자도 몰랐는데 성령이 우리에게 이 비밀을 알게 해 주시더라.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이 감춰진 비밀을 우리 모두 알고 믿어서 사단의 그 모든 이 세력을 파괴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과 그 부활과 그 영원한 하늘의 축복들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우리 찬송을 하겠어요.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께서 부활하셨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전도하니까 오군이가 뒤따라오면서 뭐라 했어요? 나는 계란이요. <laughs> 나는 계란이요. 그래서 예.